자, 이제 무신들이 드디어 권력을 잡아서 얼마나 분했겠어요. 예, 이제까지 그 문신들의 어떤 차별 속에서 얼마나 분했겠어요. 드디어 칼로서, 힘으로써 그들을 제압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있어요. 새로운 시대를 열려면 힘만으로는 안 돼요. 예, 바로 그 힘을 보완할 수 있는 비전이 있어야 돼요. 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오래 가요. 무신들은 여러분들 이렇게 권력을 장악했지만 100년? 예, 100년의 역사밖에 쓰질 못해요. 왜? 비전이 없어요. 힘은 있는데 비전이 없어요. 예. 그 이후에 나오는 무신들, 신흥 무인 세력들, 고려 말에 나오는 신흥 무인 세력들, 뭐 대표적인 인물이 이성계잖아요. 그의 브레인들, 그 비전을 제공했던 게 바로 신진사대부들이에요. 성리학을 공부했던 신진사대부. 이들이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면서 조선을 열었고 조선이 무려 500년 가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고려도 마찬가지죠. 신라 말, 신라를 무너뜨렸던 사람들, 힘 있는 호족들이었잖아요. 근데 그들 역시 새로운 비전이 있었죠. 그게 바로 선종이었습니다. 누구나 다 부처가 됐을 때 이제까지의 폐쇄적인 골품제 사회의 새로운 대안으로서 새로운 인간의 자유의지를 넓히기 위한 새로운 비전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늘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힘만으로는 오래 못 가요. 항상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비전이 있어야 더 오래 더 건강한 모습으로 갈 수 있다는 것. 근데 무신들은 그게 없어요. 힘만 있어. 그게 좀 아쉬워. 자, 어쨌건 이 무신들, 무신정변 한번 볼 텐데요. 무신정변을 일으켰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다면, 네, 이의방, 그리고 예, 정중부, 예, 이런 인물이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서로들 막 싸워요. 서로 또 이게 또 서로 이제 실세가 되겠다고 서로 싸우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계속 바뀌어. 그래서 이의방, 정중부, 그 다음에 또 이제 경대승, 경대승, 그리고 또 이게 천민 출신. 아, 이제 막 천민 출신도 막 그냥 실세가 돼. 막 이의민. 옛날에 이제 그 드라마에서 이덕화 아저씨께서 이제 이의민 역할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어쨌건 이런 모습도 보이다가 드디어 조금 안정화로 접어든 게 이제 최충헌 단계, 최충헌. 최씨 무신 정권. 서로 뭐 권력 잡겠다고 막 싸우다가 드디어 권력을 장악한 게 바로 최충헌 때입니다. 이 최충헌 나름대로 또 개혁안을 제시하는 그런 모습도 슬쩍 보이긴 해요. 슬쩍 뭔가 비전인가? 라는 모습 슬쩍 보이게 해요. 여기 이제 봉사 10조. 예, 왕에게 시무책을 올린 거예요. 예, 봉사 10조 이렇게 올리기도 하는데, 예, 뭐 이렇게 그렇게 본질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은 보이지 못합니다. 어쨌든 근데 그의 아들 최우까지 이렇게 좀 안정화된 모습으로 쭉 연결되는, 예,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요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런데 이제 요 이의방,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 최호로 요 실세들이 이어진 과정 속에서 그 당시 권력 기구들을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권력 기구들. 이들이 활용했던 권력 기구들. 왜냐면 그 앞에 있는 문신들이 활용했던 권력 기구는 도병마사였잖아요. 도병마사. 그죠? 도병마사였는데, 이들은 이제 무신들이니까 도병마사는 주로 문신들이 활용했다면 이 무신들이 쓰는 권력기구는 좀 다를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배웠죠, 여러분들. 도병마사 할 때 우리 배웠습니다. 무신들의 권력기구는 무엇이 있었다? 맞습니다. 바로 중방이라는 게 있었죠. 중방. 그래서 여기 이의민까지는 주로 이 중방을 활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예. 그러다가 최충헌 때가 되면요, 이제 더욱더 강력한 권력 기구를 만듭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교정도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여기 이제 별감이 되죠. 자신이 이제 별감이 되어가지고 아주 여기서 이제 권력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모습들. 그의 아들 최호가 되면요, 아예 인사권도 장악하기 위해서 정방이라는 걸 만듭니다. 인사권을. 그러니까 교정도감이라는 것도 뭐 정치를 다시 뭐 교정시킨다, 다시 올바른 위치에 둔다, 말은 좋아요. 도감은 임시기구, 정방도 정치와 관련된 거야. 그런 것들을 이제 인사권을 장악하는 정방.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뭐가 있냐면요, 요 최호 같은 경우는 문신들을 또 많이 등용을 해요. 예, 문신들, 뭐 책 같은 거 이제 공부하는 뭐 그런 서점, 뭐 할때 서방. 예, 문신들과 관련 있는 느낌이 뉘앙스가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신들을 좀 우대하는, 예, 이런 모습들. 왜냐면 안 돼. 힘만으로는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신들을 등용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요게 이제 정치의 어떤 권력기구라면, 그다음에 이 사람들은 이제 무신들, 군인들이잖아. 이게 당연히 군사력 중요하죠. 자, 어떤 사병기구와 같은 어떤 그런 모습들의 어떤 그 권력기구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가 있냐면, 역시 마찬가지로 요 당시 경대승 때 이제 만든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바로 도방이라는 거예요. 도방. 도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후에 이 도방의 이 폐해가 너무 세니까 이거 이제 없애고, 예, 안 써요. 안 쓰다가 다시 또 최충헌 때가 되면 도방을 또 활용을 해요. 도방을 활용하다가 그의 아들이 되면서 더욱더 사병기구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그때 뭐 이제 좌우별초에다가 이제 하나 플러스 해가지고 야별초라는 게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합해가지고 만든 게 여러분들 대몽골 항쟁에서 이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웠던 바로 삼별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데서 나오는 어떤 배경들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그 권력을 이게 새로운 시대의 어떤 비전을 갖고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게 힘으로만 어떻게든 유지하려는, 강제로 유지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는 얘기죠. 이러면 여러분 오래 못 가요. 예, 오래 못 간다고요. 힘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결국 이제 이 무신정권 시기에 서로 싸우는 모습들, 뭐 왕이 저 뭐냐, 그 실세가 되려 어떤 그런 왕들은 아니지만 실세가 되는 어떤 이런 모습들 보니까 당연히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무신정권 때 이 기층 민들의 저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사회적 동요가 있으면서 이 저항이 굉장히 많아져요. 저항.
자, 그 저항을 한번 무신정권에 대한 저항을 한번 좀 살펴볼 텐데, 자, 우선 귀족들, 그러니까 이제 문벌 귀족들 그 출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기회를 엿보고 있을 거 아니야. 이것들이 지금 말이야, 무신들이 말이야 지금 이게 하면서 그 저항이 있어요. 그걸 했던 인물들이 누구냐면 김보당. 김보당은 개경에서 들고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조위총도 있어요. 조위총이라는 인물. 예, 조위총은 서경에서, 평양이죠. 예, 서경에서 들고 일어났습니다. 이들은 모두 귀족 출신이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족 출신들. 근데 이런 귀족 출신들 뿐만 아니라 기층민들도 들고 일어나요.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이 망이 망소이의 난이다라는 겁니다. 이 망이 망소의 난이 일어난 곳은 어디냐면요, 공주 명학소예요. 공주 명학소. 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주목할 게 뭐냐면 공주와 소라는 거예요. 자, 공주는 여러분들 우리 그 앞에서 배웠죠. 구석기 유적지, 공주 석장리 기억하시라 그랬고, 그리고 고대에서 백제의 도읍지였어요. 웅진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대 때는 이 무신정권 때 망이 망소의 난이 일어난 장소예요. 그리고 조선시대로 가면 동학농민운동, 우금치전투가 또 벌어진 곳. 역사에서 겹겹이 벌어지고 있는 어떤 사건들을 한번 좀 정리해 둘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망이 망소의 난이 일어난 곳이 어디냐면 소예요. 소. 소는 제가 뭐라 그랬죠? 특수행정구역이고 수공업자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공주 명학소에서 망이 망소의 난이 일어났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바로 이 김사미 효심의 난이라는 게 있습니다. 운문초전에서 김사미 효심의 난. 운문초전. 여기 경상도 쪽이에요. 이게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막 들고 일어나는 모습들, 못 살겠다, 갈아보자 라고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 망이망소의 난과 그리고 바로 이 김사미 효심의 난의 어떤 그 주체들, 이 주체들은 누구다? 얘들은 바로 애들은 바로 양민들, 양민 출신들, 양민들이 이렇게 지금 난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만 그친 게 아니에요. 저 밑바닥에 있는 천민들도 들고 일어납니다. 이게 바로 이 최충헌 시대에 있었던 만적의 난. 이건 이제 개경에서 벌어지거든요. 이거는 개경에서 벌어집니다. 이 개경에서 벌어지는데 이건 놀랍게도 여러분들 신분 해방을 또 주장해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건 신분 해방을 또 들고 나옵니다. 만적의 난은요.
노비 출신인데, 요 이제 신분은 쭉 가면은 바로 천민. 네, 신분으로는 천민, 노비 출신 이렇게 일어난다는 얘기죠. 이때 이제 뭐라고 했냐면 만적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으랴 라는 얘기를 해요. 와우. 여러분들 이 당시에 노비로 산다는 것은 억울함이 있을까요? 난 왜 노비지? 이런 억울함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그런 억울함 없어요. 왜냐하면 신분제 사회에서 내가 노비로 태어나면 이건 너무 당연한 질서야. 이 질서를 깨고 여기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의문을 제기한다? 쉬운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민주사회에 살고 있으니까 그게 가능하지만 이 당시는 그게 쉬운 게 아니라고요. 그런데 그런 사회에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으랴. 노비가. 이런 얘기를 한다? 저는 영웅이란 어떤 존재일까? 영웅이란 그 시대의 시스템 말고 그 시대보다 앞서가는 시대의 모습을 그려내면서 그곳을 가르치는 사람들, 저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 시대의 영웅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적이 바로 그런 모습을 보인 거죠. 비록 만적이라는 실패로 돌아갔지만 만적이 그리려고 했던 그 그림을 지금 우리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참 만적이라는 사람 참 대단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정말 귀족부터 천민까지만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들고 일어나는 어떤 이런 모습들이 지금 이 무신 정권 때 빈번하게 일어났다. 이건 뭐냐면 바로 비전의 부재예요. 예, 이 사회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비전이 없기 때문에 나타나는 모습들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정말 오늘 이 강의에서 정말 인생을 또 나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그런 소재들, 역사는 여러분들 이래 쓸모가 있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죠. 역사의 쓸모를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런 걸 좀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게, 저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자격증이 있다면 적어도 이렇게 나의 삶의 역사를 끌고 들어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비로소 한국사 능력 검정을 통과한 자격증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